안녕하세요. 토리토리 토리쌤입니다. 네, 오늘 배워볼 개념은요, 절 중에서도 명사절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개념부터 쓰면서 시작해볼게요. 자, 일단 절이라고 하는 건요, 두 개 이상의 단어가 만나서 하나의 품사와 같은 역할을 하는 거예요. 써보겠습니다. 자, 두 개 이상의 단어가 만나서 어떤 역할을 하냐면요, 우리 오늘 배울 거 명사절이죠. 그래서 명사의 역할을 합니다. 자, 여기까지만 쓰면요, 명사구라는 개념과 구분이 안 갑니다. 명사구와는 다르게 명사절에는요, 우리 절이라는 개념에는 반드시 그 두 개 이상의 단어 안에 주어의 역할을 하는 부분과 동사의 역할을 하는 부분이 포함되어져야 됩니다. 우리 주어는 간략하게 S라고도 표현하고 동사는 V라고도 표현을 하죠. 자, 우리 명사절의 종류는요, 크게 다섯 가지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부터 문장을 통해 유추해 볼게요. 예를 들어서 I know, 나는 안다 라는 문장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자, 내가 알긴 아는데 도대체 무엇을 아는지가 나와 있지가 않네요. 뒤에 목적어 자리에 해당하는 부분이 지금 비워져 있습니다. 자, 이 빈칸에 들어갈 말은요, 나는 알아. 그 이야기를, 그 뉴스를, 이런 식으로 명사가 들어가야 될 자리인 게 맞습니다. 명사가 필요한 자리예요. 자, 여기다가 무슨 말 써볼 거냐면요, 나는 당신이 좋아하는 것을 알아 라고 써보겠습니다. 어떤 것이란 뜻을 가진 단어는 네, what입니다. 우리 관계대명사 what의 의미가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될 수 있어요. 그래서 당신이 좋아하는 것, 즉 you like 라고 하시면 됩니다. What you like, 당신이 좋아하는 것, 이런 뜻이 되고요. 제가 아까 괄호 안에 들어갈 표현은 명사여야 된다고 했죠. 그러면 what you like가 하나의 명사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안에 you라는 주어와 like라는 동사가 들어가 있으므로 이 두 개 이상의 단어로 된 이 덩어리는 명칭이 명사, 네, 절이 되겠습니다. 명사절의 조건을 다 갖추고 있네요. 단어가 두 개 이상이고 명사의 역할을 하고 게다가 주어 동사도 들어있고요. 그러면 아, 명사절의 첫 번째 종류는 바로 관계대명사 what을 활용한 거구나 라는 거 알 수 있겠네요. 자, 두 번째 명사절은 과연 무엇일까요? The problem is, 문제는 뭐냐면요, 문제는 바로바로 blah blah입니다. 자, 역시 문제가 뭔지 빈칸에 딱 떨어지는 명사가 들어가야 됩니다. 문제는 바로 그 책이다. 문제는 바로 당신이다. 이런 식으로요. 그러면 아, 이번에도 명사가 필요한 자리군.
자, 이번 빈칸에다가는요, 문제가 뭐냐면 당신이 어리다는 것이다. 즉, 어리다는 것이라는 표현 써보겠습니다. 뭐뭐라는 것이라는 뜻으로 해석될 수 있는 단어는 네, 우리 접속사 that이 그렇습니다. 우리 that의 해석이 뭐뭐라는 것으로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당신이 어리다는 것, you are young 이렇게 써주시면요. The problem is that you are young. 문제는 당신이 어리다라는 거예요. 라는 문장 완성되고요. 자, 지금 했던 부분도 역시 명사인 거 확실하고요. 그 명사 덩어리 안에 you라는 주어와 are이라는 동사 들어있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아, 괄호친 부분이 명사절이구나 라는 거 알 수 있고요. 방금 했던 이 that 같은 경우는 아, 뭐뭐라는 것으로도 해석이 될 수 있구나 라는 거 알 수 있겠습니다. 자, 예시 하나 더 들어볼게요. I know the fact. 나는 그 사실을 압니다. 자, 사실 이 문장은요, 부족한 게 없는 문장이에요. 나는 그 사실을 알아요. 끝. 그런데 우리 영어로 말하는 사람 또는 글 쓰는 사람이 이 fact, 사실이 어떤 사실인지 독자한테 알려주고 싶을 때가 있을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우리 fact는 사실이라는 명사인데 이 명사랑 똑같은 지위를 가지면서 명사를 설명해 줄 수 있는 부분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즉, 우리 fact가 명사인데요. 이 fact와 똑같은 지위를 가져야 되니까 명사인 덩어리가 들어가야 되고요. 이렇게 앞에 내용과 똑같은 걸 설명해 줄 수 있는 단어는 뭐냐면요. 이번에도 역시 접속사 that입니다. 위에랑 똑같아요. 근데 이번에는요, 위에처럼 뭐뭐라는 것이라고 해석되지 않고요. 그냥 앞과 뒤에 내용이 똑같다 라는 것만 나타내주는 역할만 합니다. 우리가 이걸 어려운 말로 동격의 that이라고도 불러요. 자, 그래서 여기다가요, 내가 사실을 알긴 아는데 그 사실은 뭐냐면 당신이 어리다라는 거. 이렇게 쓰시려면요, 당신이 어리다. 네, 위에랑 똑같이 쓰시면 됩니다. That you are young. 그렇다면 이 부분도 접속사 that이 왔고 주어와 동사도 있는 명사 덩어리가 되겠죠. 그래서 아, 이렇게 that을 활용한 명사절이 또 완성이 됐구나. 그러면 우리 두 번째 명사절의 종류는 바로 접속사 that을 활용한 것이었겠구나. 자, 세 번째 명사절 가보겠습니다. I don't know. 나 몰라요. 내가 뭘 모르는지 뒤에 하나의 덩어리가 와야 되고요. 이번에도요, 당신을 몰라요. 그 책을 몰라요. 이런 식으로 명사가 들어갈 자리인 것 같습니다.
밑에도 마찬가지예요. I wonder. 나는 궁금합니다. 근데 무엇이 궁금한지 뒤에 명사로 표현이 돼야 되는 문장이네요. 자, 여기서는요. 나는 모르는데 뭘 모르냐면요. 그것이 사실인지 아닌지 몰라요. 이렇게 해볼게요. 그것이 사실인지 아닌지. 자, 단어 중에서 뭐뭐인지 아닌지 란 뜻 갖는 거 뭐 있을까요? 네, 바로 whether 이라는 접속사 있습니다. 그리고 if라는 접속사도 만약 이란 뜻도 있지만 뭐뭐인지 아닌지 란 뜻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것이 사실인지 it is true 까지만 뒤에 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I don't know whether it is true. 나 그것이 사실인지 아닌지 몰라요. I don't know if it is true. 나 그것이 사실인지 아닌지 궁금해요. 이렇게 되고요. 우리 명사가 들어갈 자리에 와 있고 둘 다 it과 is라는 주어와 동사를 각각 가지고 있네요. 그렇다는 말은 이것이 명사절이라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 세 번째 명사절은 whether이 이끄는 절, 그리고 if가 이끄는 절이구나 라는 거 알 수 있네요. 자, 네 번째 가보겠습니다. I told you. 내가 당신에게 말을 했대요. 근데 무엇을 말했는지 여기도 역시 목적어가 필요하고요. 명사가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우리 목적어는 언제나 명사예요. 자, 여기다가는요. 내가 당신한테 뭘 말했냐면 내가 언제 공부했는지를 말했다. 이런 말 써볼게요. 자, 언제는 영어로 when이죠. 그리고 내가 공부했는지 I, 네, 과거형으로 쓰겠습니다. Studied. 이렇게 하시면요. 난 당신에게 내가 언제 공부했는지를 말했다. 또는 내가 어떻게 공부했는지를 말했다. 라고 하려면 어떻게는 영어로 뭐죠? 네, how죠. 그래서 how I studied 라고 하셔도 됩니다. 자, 역시 목적어 자리, 즉 명사가 필요한 자리에 들어왔고 주어 I와 studied 라는 동사를 포함하고 있으므로 이 부분은 명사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정리해서 써보면 이 부분은요. when 또는 how와 같은 의문사가 쓰인 절이죠. 그래서 의문사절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이렇게 의문사 뒤에 주어 동사 온 거를 우리가 조금 더 어려운 용어로는 간접 의문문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자, 마지막 명사절 볼게요. 이번에는요, you can do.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 자, 당신이 뭘 할 수 있냐면요, blah blah blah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역시 이 부분에 뭐를 할 수 있는지, 네, 목적어에 해당하는 명사 필요하고요. 뭘 할 수 있냐면요, 당신이 원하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말 해볼게요. 자, 무엇이든지는 영어로 뭘까요? 네, 바로 whatever 이라는 단어, 무엇이든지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신이 원하는 무엇이든지, 뒤에는 you want, 당신이 원하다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You can do whatever you want. 원하는 뭐든지 하세요. 라는 말이고요. 명사 자리였는데 그 안에 주어와 동사를 포함하고 있으므로 이것은 명사절이 되겠습니다. 자, 한 번 더. You can talk to. 당신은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누구한테 이야기할 수 있냐면요. 누구든지 당신이 원하는 사람에게 라고 할게요. 누구에게든에 해당하는 단어는 네, 우리 whomever 이란 단어가 있어요. 그리고 뒤에는 당신이 원하는 you want 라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you can talk to whomever you want. 당신은 말을 걸 수 있는데 누구든지 당신이 원하는 사람에게 말 걸 수 있습니다. 라는 문장이고요. 방금 했던 부분도 역시 명사 절에 해당하겠고요. 명사가 들어가야 될 자리인데 주어와 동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절인 거 확실합니다. 자, 우리 whatever, whomever 이런 단어를요, 우리 어려운 말로 복합관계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복합관계사절이라고 쓸게요. 자, 우리 명사절 칠판이 참 빼곡해 보이죠? 역시 여기서도 여러분이 아, 명사절의 종류 다섯 개 뭐였더라? 하나, 둘, 셋 이렇게 암기하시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제가 이 표시한 노란색, 빨간색 이런 말들이 하나도 없을 때도 여러분이 문장을 보시고 스스로도 괄호를 묶으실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갑자기 문장 중간에 주어 동사가 나타났을 때 어? 선생님 앞에 주어 동사가 있었는데 왜 다시 한번 주어 동사가 나오죠? 자, 영어에서의 본동사는 하나밖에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당황하시지 않도록 많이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이 안에 들어있는 주어 동사는 하나의 명사 덩어리를 만들기 위한 부속품이었던 것 뿐이에요. 자, 문장 한번 보시고요. 해석하시는 연습, 그리고 괄호로 묶는 연습 한번 해보세요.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